구십 년대 학생과 이천 년대 학생 공부 스타일이 완전히 달랐던 거 아세요? 구십 년대엔 도서관에서 책 빌려 필기하고 이천 년대엔 유튜브 강의 보면서 공부했죠. 여러분은 어느 세대가 더 힘들었다고 생각해요? 저도 궁금해서 구십 년대와 이천 년대 학생들의 공부 스타일을 비교해봤어요. 솔직히 둘 다 힘들었을 거예요. 근데 누가 더 힘들었을까요? 오늘 그 대격돌 한번 파헤쳐 볼게요. 준비됐죠? 가보시죠. 먼저 구십 년대 학생들부터 볼까요? 구십 년대엔 인터넷이 흔하지 않았어요. 자료 찾으려면 도서관 가서 책 빌리고 손으로 필기해야 했죠. 저희 부모님 말씀 들어보면 시험 기간엔 도서관 자리 잡으려고 아침 일찍 줄 서서 기다렸대요. 심지어 도서관 책이 다 빌려가져서 없으면 친구한테 빌려서 복사해야 했대요. 복사기 앞에서 동전 넣고 한 장씩 복사하다가 종이 걸리면 스트레스 장난 아니었대요. 학원 다니는 애들은 셔틀버스 타고 밤늦게까지 공부하고 집 가는 길에 졸다가 정류장 놓친 적도 많았대요. 웃기죠? 근데 이천 년대는 달랐어요. 인터넷이 보급되면서 유튜브 강의, 온라인 문제 풀이 사이트가 생겼죠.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서나 공부할 수 있었어요. 저도 이천 년대 학생이었는데 수학 문제 모르면 유튜브 검색해서 강의 보고 풀었어요. 심지어 카페에서 이어폰 꽂고 강의 들으면서 공부했죠. 근데 그게 다 장점만 있었던 건 아니에요. 여러분은 어땠나요? 구십 년대 스타일, 이천 년대 스타일 어느 쪽이 더 힘들어 보이세요? 구십 년대 학생들 진짜 힘들었을 거예요. 자료 하나 찾으려면 도서관에서 몇 시간씩 책 뒤져야 했고 잘못 필기하면 처음부터 다시 써야 했죠. 시간 낭비 엄청났을 거예요. 게다가 학원 끝나고 집에 가면 밤 열한 시, 숙제까지 해야 하니까 잠도 못 잤대요. 저희 엄마 말씀으로는 새벽 한 시까지 공부하다가 책상에 엎드려 자는 게 일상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천 년대 학생들도 만만치 않았어요. 스마트폰으로 공부하기는 편했지만 디지털 방해 요소가 너무 많았죠. 유튜브 강의 보다가 알고리즘 타고 게임 영상 보게 되고 카톡 알림 때문에 집중 못한 적 있죠. 저는 시험 전날 유튜브 강의 십 분만 더 하다가 결국 밤샘 했어요. 심지어 카톡 단톡방에서 친구들이 너 공부했어? 물어보면 아직 하면서 더 불안해지더라고요. 솔직히 둘 다 힘들었죠. 근데 누가 더 힘들었을까요? 이건 우리가 대충 해서가 아니에요. 환경이 달랐던 거예요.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 구십 년대와 이천 년대 공부 스타일 장단점이 확실히 달랐어요. 구십 년대 학생들은 디지털 방해 요소가 없어서 몰입이 쉬웠대요. 심리학적으로 단일 작업에 집중하면 뇌가 더 효율적으로 작동한다라고 하더라고요. 구십 년대 학생들은 책 한 권, 어, 노트 한 권만 보고 공부했으니까 집중력이 높았을 거예요. 근데 단점은 시간 효율이 낮았다라는 거예요. 자료 찾는 데만 몇 시간 걸리고 잘못된 정보 믿으면 바로잡을 방법도 없었죠. 반면 이천 년대 학생들은 정보 접근이 빨랐어요. 모르는 문제 있으면 유튜브, 구글 검색으로 오 분 안에 해결 가능했죠. 근데 문제는 멀티태스킹 때문에 집중력이 떨어졌다라는 거예요. 심리학적으로 멀티태스킹은 뇌에 부담을 주고 생산성을 사십 퍼센트나 떨어뜨린대요. 저도 이천 년대에 공부하면서 유튜브 강의 보다가 카톡 알림 확인하고 그러다 인스타 스토리 보고 결국 한 시간 동안 한 페이지도 못 넘긴 적 많아요. 여러분은 어땠나요? 구십 년대 집중력, 이천 년대 편리함 어느 쪽이 더 나은 것 같아요? 구십 년대와 이천 년대 공부 스타일 둘 다 장단점이 있죠. 이천이십오 년인 지금 두 세대의 장점을 합쳐서 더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구십 년대 집중력 배우기. 구십 년대 학생들은 디지털 방해 없이 몰입했어요. 우리도 하루 한 시간은 폰 끄고 책상에 앉아서 집중해보세요. 저는 이 방법으로 하루 두 시간 집중 시간 늘렸어요. 두 번째, 이천 년대 기술 활용하기.
유튜브 강의, 온라인 문제 풀이 같은 기술을 똑똑하게 쓰세요. 근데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알림은 꼭 끄세요. 저는 유튜브 오프라인 모드로 강의만 다운받아서 봤더니 딴 길로 안 샜어요. 세 번째, 계획 세우기. 구십 년대는 계획 없이 무작정 했지만 이천 년대는 기술로 계획 세울 수 있어요. 에이아이 스케줄러로 공부 시간 정해보세요. 저는 오늘 수학 삼십 분, 영어 삼십 분 이렇게 나눠서 했더니 제 효율적이더라고요. 네 번째, 작은 목표 설정. 구십 년대처럼 오늘 책 십 페이지 읽기, 이천 년대처럼 강의 한 개 듣기 같은 작은 목표로 시작하세요. 작은 성공이 쌓이면 자신감 생겨요. 다섯 번째, 휴식도 계획에 넣기. 구십 년대는 너무 무리했고 이천 년대는 디지털로 휴식했죠. 이천십오 년엔 공부 후 산책, 스트레칭으로 진짜 휴식 취해보세요. 저는 오십 분 공부 후 십 분 산책했더니 머리가 맑아지더라고요. 마지막, 실패해도 괜찮아. 연습. 하루 못했다고 자책하지 말고 다음날 다시 시작하세요. 구십 년대나 이천 년대나 꾸준함이 최고예요. 이천이십오 년엔 공부 도와주는 기술이 더 많아졌어요. 에이아이 스케줄러, 집중 앱, 메타버스 스터디 룸. 근데 여러분, 기술을 장난감처럼 쓰면 안 돼요. 저는 그 에이아이 스케줄러로 공부 시간 정했더니 나 뭐라도 했네 하면서 뿌듯하더라고요. 웃긴 거 아세요? 이천 년대 스타일로 유튜브 강의 보다가 알고리즘 타고 웃긴 영상 봤어요. 근데 괜찮아요. 구십 년대 집중력으로 다시 돌아왔으니까요. 심지어 이천이십오 년엔 메타버스 스터디 룸에서 친구들이랑 같이 공부할 수도 있어요. 저는 메타버스에서 가상 책상에 앉아서 공부했는데 신기하게도 더 집중되더라고요. 여러분도 두 세대의 장점 합쳐서 공부해보세요. 심리학적으로 구십 년대 학생들은 디지털 방해가 없어서 몰입이 쉬웠대요. 단일 작업에 집중하면 뇌가 더 효율적으로 작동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천 년대 학생들은 디지털 자극 때문에 도파민 과부하로 집중이 힘들었죠. 유튜브, 카톡, 인스타 계속 자극을 찾게 되니까요. 이천이십오 년인 지금 우리는 두 세대의 장점을 합칠 수 있어요. 처음엔 디지털 끄고 집중하기 힘들 거예요. 저도 첫날 폰 안 보면 뭐해 하면서 불안했어요. 근데 하루 뭐 이틀 지나니까 몰입이 쉬워지더라고요. 심리학의 습관 형성의 이십일 일 법칙이라는 게 있대요. 이십일 일 동안 꾸준히 하면은 습관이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십오 일쯤 됐을 때 이제 안 하면 허전하다는 느낌 들었어요. 공부는 환경에 따라 달라져요. 구십 년대나 이천 년대나 결국 꾸준함이 중요해요. 이천이십오 년엔 똑똑하게 공부해보세요. 추가 팁 하나 더 드릴게요. 공부 환경 바꾸기예요. 구십 년대 학생들은 도서관에서 집중했죠. 이천 년대는 카페에서 이어폰 끼고 공부했어요. 이천이십오 년엔 메타버스 스터디룸도 좋아요. 저는 조용한 카페 가서 한 시간 공부했더니 집중 잘 되더라고요. 여러분도 자신에게 맞는 환경 찾아보세요. 그리고 하나 더, 친구랑 약속하기. 구십 년대는 친구랑 도서관 가서 같이 공부했죠. 이천 년대는 카톡으로 오늘 공부 몇 시간 했어? 물어봤어요. 저는 친구한테 오늘 한 시간 공부하고 인증샷 보낼게 했더니 안 하면 창피해서라도 하게 되더라고요. 구십 년대와 이천 년대 학생 누가 더 힘들었을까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는 둘 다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이천이십오 년인 지금 우리는 두 세대의 장점을 합쳐서 더 나은 공부 스타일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목표로 시작해보세요. 구십 년대 집중력, 이천 년대 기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똑똑함으로 이 영상 보고 바로 한 시간 공부 시작한 사람 댓글로 나 시작했다 알려주세요. 여러분은 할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